책 권하는 사람 고부장입니다. 여러분들 책 많이 읽으십니까? 오늘은 그 책에 관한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떻게 읽을 것인가? 작가는 고영성입니다. 고영성은 작가이자 북큐레이터입니다. 그리고 유튜버이기도 합니다. 경제에 관심을 가지면서 책을 읽기 시작해서 한때는 일 년에 삼백 권의 책을 읽기도 했답니다. 관심 분야도 경제학에서 시작해서 뭐 인문, 심리, 역사, 글쓰기 등등으로 범위가 넓어졌고요. 고영성은 책을 많이 읽었지만 책을 어떻게 읽는 것이 현명한가, 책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사실 고민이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강연 주제로 어떤 책을 어떻게 읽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요청받고 나서부터 고민을 시작했는데 생각보다는 훨씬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었다. 시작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인간의 뇌는 약 일 점 사 킬로그램 정도입니다. 그럼 몸무게의 이 퍼센트 정도? 굉장히 좀 작은 퍼센트입니다. 그런데 이 뇌가 생명 유지에 필요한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쓴다는 거예요. 열 배를 쓰는 거죠. 심지어는 갓 태어난 어린아이는 육십오 퍼센트를 뇌에서 쓰고 있답니다. 그리고 유전자의 팔십 퍼센트는 뇌와 관련되어 있다고 얘기합니다. 생물학적으로 뇌에는 약 천억 개의 신경세포, 천억 개의 그 뉴런이 있습니다. 뉴런에는 미세한 가지인 축삭돌기가 있고 이 축삭돌기가 튀어나와서 수상돌기라고 하는 다른 그 뉴런의 중심부로 뻗어갑니다. 이 축삭돌기와 수상돌기가 만나면 바로 거기서 시냅스가 만들어집니다. 이 시냅스를 통해서 뉴런끼리의 정보가 공유되면서 네트워크가 만들어지는 거죠. 인간의 뇌에 대해서는 사실은 연구가 아주 활발하지가 못했습니다. 뇌를 생물학적으로 또는 물리적으로 들여다볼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. 그런데 엠알아이라는 그 의료기기가 만들어지면서 살아있는 사람의 뇌도 관찰할 수가 있게 됐죠. 그때부터 뇌에 대해서 과학적인 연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. 이 연구를 통해서 보면 뇌는 계속 사용하는 부위가 활성화되고 변한다는 것이 확인이 됐답니다. 그러니까 뇌가 고정되지 않고 변한다고 하는 것이죠. 이를 뇌에 변할 수 있는 성질, 가소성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 이 얘기는 다시 말씀드리면 인간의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진다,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. 한국인은 평균 일 년에 얼마나 책을 읽을까요? 통계에 의하면 대략 한 열 권 정도입니다. 그래서 여든 살까지 산다고 가정하면은 평생 책을 읽는 시간은 한 십 개월 정도입니다. 여기에 반해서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? 십이 년이랍니다. 티비를 보는 시간은 육 년 정도입니다. 그만큼 책을 덜 읽는다는 거죠. 그런데 왜 책은 덜 읽을까요? 왜 책을 읽-, 읽는 게 힘이 들까요? 아이들은 말을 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배웁니다. 그런데 글자는 자연스럽게 배우질 못합니다. 교육받지 않으면 글을 평생 못 읽을 수도 있습니다. 우리들의 할머니 또 그 할머니들은 대부분 글을 못 읽었습니다. 이 독서라는 것은 단순히 문자를 읽는 것만이 아니고 이 글자를 읽으면서 자신의 지식과 경험에 얽힌 기억, 절과 단락 사이 관계를 구축해 감으로써 의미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. 그만큼 뇌가 고도로 발달해야지만 독서를 제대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뇌가 최소한의 각 영역이 성숙돼야 된다고 보는데, 그 성숙되는 시기를 인간은 대략 일곱 살 전후로 보고 있습니다. 아이들은 보통 십팔 개월이 되면 모든 사물에 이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이 알게 된다는 것은 뇌가 청각과 시각을 통해서 들어온 정보를 연결하고 통합할 수 있는 기초가 마련됐다, 이렇게 우리가 판단하는 것입니다. 바로 이때부터 어른들이 책을 많이 읽어준 아이는 언어에 대한 이해력이 높아지고 어휘력도 훨씬 풍부해진다고 합니다. 부모가 아이에게 책을 읽어줄 때 아이는 어떻게 그것을 소화할까요? 아이는 부모가 읽어주는 그 책의 내용을 들으면서 다시 자기가 상상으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. 그래서 부모가 동화를 많이 읽어준 아이는 관계사절을 이용해서 긴 문장을 이야기할 수 있는 능력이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높다고 합니다. 이런 아이들은 복잡한 문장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많아서 이후에도 뛰어난 독서가가 될 그런 자질이 있는 것이고, 공부를 해도 좀 더 잘할 수 있는 기본 자질이 형성이 된다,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은 어릴 때 부모가 어떤 책을 읽어주느냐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읽어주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. 아빠나 엄마 품에 안겨서 책 속의 새로운 세상에 동참하는 그 자체에 더 큰 관심을 아이들이 보인다고 합니다. 아마도 그것은 엄마나 아빠의 품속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 그 세계에 동참하는 데서 부모에 대한 사랑을 느끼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고영성은 얘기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부모들이 우리 아이는 책을 많이 보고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죠. 아이가 책을 많이 볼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. 국적이나 소득과 관계없이 부모가 책을 읽고 공부하는 모습을 보이면 많은 아이들이 따라한다고 해요. 그리고 그러려면 그 집에서 텔레비전을 거실에서 없애야 됩니다. 그리고 책을 갖다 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아이들이 책을 많이 접할 수 있고 많이 읽게 됩니다. 우리의 몸은 우리가 먹은 것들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. 내가 무엇을 먹었는가를 보면 내 몸을 알 수 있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우리들의 뇌는 우리가 읽고 본 것에 의해서 규정됩니다. 우리가 사고하는 방식과 내용은 과거에 읽은 것들로부터 형성된 지식과 감성에 의해서 결정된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책을 또는 어떤 공부를 했는가가 우리를 결정하는 것이죠. 이 창의성이라는 것은 새로운 것들을 연결하면서 나타납니다. 기왕에 있던 것들을 연결하는 게 아니고요. 전혀 다른 것을 연결함으로 해서 새로운 게 나오는 겁니다. 뭐 비유라는 게 그런 거죠. 내 마음과 호수가 전혀 다른 거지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 마음의 상태를 잘 표현할 수 있는 것, 이런 것이 일종의 그 창의성인 것이죠. 과학도 이제 그런 거죠. 생물학과 물리학과 화학이 또는 천문학이 연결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학문들이 나오는 거죠. 바로 그런 것들이 뇌의 가소성이다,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고영성은 글을 잘 쓰기 위해서는 책을 보면서 노트하는 것, 메모하는 것, 이런 식의 책을 읽는 방법이 그 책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자기가 글을 쓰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많이 읽기, 많이 읽어야지 좋은 글을 쓴다. 그 다음에 아이디어와 자료가 필요하다. 자료만 제대로 모아도 글쓰기에 팔십 퍼센트는 된 것이다. 다음으로는 짧게 쓰기입니다. 어떤 글을 쓸 때 인류에 대해서 쓰지 말고 사람에 대해서 써야지 사람들이 관심을 얻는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매일 써야 한다. 글은 엉덩이가 쓴다. 이런 얘기도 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고영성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퇴고입니다. 퇴고는 자기가 쓴 글을 다시 수정하는 거죠. 예, 헤밍웨이의 말을 빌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. 모든 초고는 걸레다, 쓰레기다. 그래서 초고는 편하게 쓰고 퇴고해서 작품을 만든다고 생각하라. 그래야지 글이 쉽게 쓰여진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고영성이 권하는 책 읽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제일 먼저 권하는 것이 다독입니다. 많이 읽어라. 두 번째가 낭독입니다. 한 분야의 책을 깊게 파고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여러 분야의 책을 다양하게 읽어라 하는 것이 이제 낭독입니다. 그 다음에 만독입니다. 책 한 권을 오래 꼼꼼하게 읽어라. 이 만독에 대해서는 여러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좋은 책은 몇 달에 걸쳐서 꼼꼼하게 읽어야지만이 그게 내 것이 된다. 이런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강조하고 있는 것이 관독입니다. 관점을 가지고 보는 것을 관독이라고 이 사람은 표현하고 있습니다. 관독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하는데요. 본다는 것은 철저히 주관적 행위다. 객관적 시선이란 허상이며 우리에게는 오직 주관적 관점만이 있을 뿐이다. 새로운 관점은 책을 통해서 가질 수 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독을 권하고 있습니다. 다시 읽기죠. 아이들은 본 책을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다시 읽습니다. 그리고 그때마다 새롭게 해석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죠. 사실 양서는 읽을 때마다 새로운 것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책들입니다. 저도 같은 책을 여러 번 읽었던 책들이 꽤 있습니다. 저는 월탄본 삼국지를 초등학교 졸업하기 전까지 한 열 번은 봤습니다. 데미안만 하더라도 한 다섯 번은 봤고요. 좋은 책은 여러 번 봐도 볼 때마다 그 느낌이 다릅니다. 책을 많이 읽으면 책을 읽는 뇌가 되고 인터넷을 많이 하면 인터넷을 하는 뇌가 됩니다. 책 읽는 뇌가 언어의 바다 곳곳을 깊숙이 헤엄치고 신비를 경험하는 뇌라면 인터넷을 하는 뇌는 바다의 겉만 훑으며 시원한 바람만 즐기는 뇌라고 할 수 있다. 빌 게이츠도 자기 자식들한테는 인터넷, 스마트폰을 권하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부모들이 인터넷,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아이들한테 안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저는 그런 노력들이 옳다고 생각합니다. 그것을 보는 시간에 책을 본다면 그 아이가 훨씬 더 많은 것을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. 사실 저희만 하더라도 책을 볼 시간은 없어도 스마트폰을 하루에 한두 시간은 보지 않습니까? 그 시간에 책을 읽는다면 여러분들도 그리고 또 저도 책 읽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. 어떻게 읽을 것인가라는 이 고영성의 책은 중간중간에 단락과 관련돼서 양서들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막 책 읽기를 시작하신 분이나 또는 본격적으로 책 읽기를 하고 싶다, 이런 분한테는 이 고영성이 추천하는 추천 도서 목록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 어떻게 읽을 것인가 라는 책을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.